안녕하십니까? 제이티비의 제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, 게임은 아니고 오늘은 소개 영상을 간단히 찍어보려고 하는데, 여기 뒤에 보이는 구독 버튼 보이시죠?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해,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, 갖고자 하여 영상을 찍습니다. 저는요, 한 한 시에서 다섯 시, 한 시에서, 아니, 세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영상을 업로드하니까요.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럼 저는 이만 안녕! 이게 웬일입니까? 영상을 이제 주, 중단시키려고 하는 순간 비가 그쳤습니다. 그래서 일단 멈췄는데요. 아, 제가 아직 좀 설명해드린 게 좀 부족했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로 하는 게 제가 모바일 게임이나 모바일 게임이나 무슨 이런 카카오톡 게임 이런 것을 위주로 하고, 그리고 가끔씩 콘텐츠로 정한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실험하는 것. 그게 무슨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시는 뭐 실험 제보나 뭐 그런 걸 통해서 실험을, 실험 영상을 찍고, 그 다음에 이제 토이, 장난감, 장난감 영상도 제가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설명, 설명란은 여기까지 하, 하겠고요. 요새 좀 제가 혼잣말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를 좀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